하늘나라에서 입고 다닐 한 벌의 옷을 준비해야 돼요. 이걸 가리켜 세마포라고 해요. 세마포. 이 세마포 옷을 한 땀 한 땀 잘 마련하고 준비해야 될 뿐 아니라 이 세마포 옷을 잃어버린 거나 없어지거나 누군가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는 잘 지켜내야 됩니다. 이 세마포 옷을 가리켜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서는요, 성도들의 의라고 말하고 있어요. 자, 하나님의 의가 있고 성도들의 의가 있는 거예요. 바꿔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 옷이 있습니다. 우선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었을 때 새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옷 입은 것이죠. 이 옷은 잃어버릴 수 없어요. 뺏길 수도 없습니다. 영원히 보장된 옷이에요. 한번 우리가 이, 이 옷을 입은 이상 그 누구도 이 옷을 벗길 수 없습니다. 마귀는 뺄 수 없어요. 시편 사십오 편 십삼 절에 따르면 금으로 짠 옷이라 했어요. 일종의 속옷이에요. 이것은 겉옷과 구분해서 얘기할 때 일종의 속옷이죠. 금으로 짰어요. 왜 금으로 짰는가? 금은 신성을 상징하죠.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, 곧 하나님의 의로 주어진 옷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특히 어떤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만 입을 수 있는 옷인 거죠. 이 옷은 영원히 벗어볼 수 없어요. 두 번째 옷이 있는데요. 이것은 주님을 위해 행한 선한 일들로 우리가 실제적인 의를 쌓았을 경우에 하나님께서 그에 따른 합당한 보상으로 성도들의 의라 불리는 한 벌의 옷을 주신 것이죠. 시편 사십오 편 십사 절에서는 일종의 겉옷인데 속옷과 구분해서 이것을 수 놓은 옷, 그래서 수 놓은 옷, 수를 놓은 것이죠. 누가 수를 놔야 되는 것인가? 수를 놔야 되는 주체가 누구인가? 하나님이신가? 우리 자신인가? 하나님의 의라 불리는 옷은 하나님께서 금으로 직접 짜주시지만 성도들의 옷이라 불리는 이 세마포는 구원받은 우리가 직접 수를 놔야 돼요. 깨끗한 하얀 헝겊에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실로 그림이나 글자 따위를 바늘로 떠서 수를 놔야 되는 것이죠. 이 옷을 저 하늘에서 입으려면, 수를 잘 놓으려면 이 땅에서 열심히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. 믿음만으로는 안 돼요. 이 성도들의 옷은 믿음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실제 행위가 필요합니다. 선한 일들에 진력하셔야 돼요. 유념하셔야 됩니다. 이 땅 위에 있는 이 지체,